여기 영은사 가는데 들어온 입구에 한번 표를 사고 또 진짜 절 안에 들어가는데 또 표를 사야 됩니다. 두 번 사야 됩니다. 아, 여기 뭔가 복잡해요. 어디 가서 구경하기도 상당히 힘듭니다. 자, 대웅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정말 유명한 절인 거 맞는 것 같아요. 인파가 이렇게 많을 수가 없습니다. 아, 중국에 불교 믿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습니다. 아, 향이 많이 피워져서 눈이 매울 정도입니다. 자, 여기 보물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. 젊은 사람들이 복을 빌고 있네요. 아, 저 안에 부처님인데. 나한상인 것 같아요. 굉장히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거는 성시스티나 성당에 있는 최후의 심판과 대적할 만한 이런 어떤 대작을 여기에 갖다 놓은 것 같습니다. 정말 대단합니다. 와, 소리밖에 안 납니다. 정말 대단해요. 너무나 대단해서 이 감탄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반야심경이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.
아, 이 안에 진짜 신비한 힘도 느낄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 멋집니다. 이거 멋지다는 표현이 맞지는 않을 것 같으나 정말 불교의 힘이 대단한 걸 여기 오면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자, 여기 중국의 유명한 선사들입니다. 어디든지 이렇게 많이 빕니다. 아, 또 사람들이 돈을 던지고 있네요. 그리고 모든 사람들 소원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아, 여기는 완전히 트레비샘이네요. <laughs> 돈을 많이 던져놨습니다. 지전, 동전 수북히 쌓여 있네요. 여기 너무 영험하고 좋습니다. 이렇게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. 전부 이 암벽에 다 이렇게 불상을 깎아서 저렇게 해놨습니다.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는지 이유를 알겠습니다.